대구, 한국의 중심에서 문화와 역사를 품고 있는 도시. 이곳에서 전통과 혁신이 만나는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대구에서 탄생한 데이비즈 출판사는 독립출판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이곳에서만 나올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부모를 미워하는 게 죄인가요? 이 책은 가족이라는 전통적 틀 안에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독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이 책은 이제 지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려 합니다. 데이비즈 출판사는 대구를 기반으로 글로벌 출판 시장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책은 세계의 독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으며 독립 출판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AI 기술은 데이비즈 출판사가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독자의 관심을 분석하고 그에 맞는 콘텐츠를 제공하여 더욱 강력한 마케팅 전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출발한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대구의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우리의 출판물은 글로벌 독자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구에서 세계로 계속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출발한 작은 출판사 데이비즈. 우리는 지역을 넘어 세계로 새로운 시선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